자, 옥상 테라스입니다. 와, 너무 좋죠. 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 김철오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간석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 현장은 제가 복층이어서 촬영을 나왔습니다. 복층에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은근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 인천 일 호선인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오 분으로 가능하고요. 인천 이 호선인 석천 사거리역이 도보 십 분 이내로 가능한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이내로 가능한 학세권이고요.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 기준층은 이억대부터, 복층은 삼억대부터 형성되어 있는 이 현장, 지금 바로 전실인 현관부터 만나러 가볼게요. 네, 전실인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현관은 중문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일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 잘 작동하고 여기 신발장 넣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깊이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거실 보러 가실게요. 네, 거실에 나와 있습니다. 거실 굉장히 좀 아이보리랑 화이트 느낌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일단 전체 폭은 사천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티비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으로는 사 인용 또는 오 인용 소파 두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이다 보니까 거실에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막힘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다 뚫려 있고요. 그다음에 바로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공기순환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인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대면형으로 수전이 이렇게 놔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식탁용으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의자 하나, 둘, 셋, 네 개 놓고 사 인이 쓰기에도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여기서 설거지 하면서 아이들 케어하면서 주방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상판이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필요시에는 이렇게 넣었다가 필요 없을 때는 뺐다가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에는 삼 구 전기 쿡탑이 화이트로 주-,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깔끔함을 연출해 주는 것 같고, 여기 하-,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여기도 하부장 굉장히 수납 공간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쿡탑이 있으니까 여기 이 공간은 요리하는 공간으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쪽은 이런 식으로 밥솥 놓는 공간 또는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는 양문형 냉장고 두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또 이쪽에다가 또 밥솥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다방면으로 사용 가능한 주방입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게요. 짠!
자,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지금 아직 위에 전기 시공이 아직 좀 덜 돼서 이해 부탁드리고, 여기 이렇게 수전이 낮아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여기다가 건조기, 세탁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또 여기다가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가 보시면 여기가 베란다입니다. 자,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굉장히 넓죠. 일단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공사가 덜 끝나서 그렇고, 여기는 옆집, 여기까지가 여기 호실 땅입니다. 막아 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화분을 키우시거나 아니면은 뭐 애완동물 있으신 분들은 또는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풀장, 뭐 잔디 깔아놓고 다방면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아무도 없어서 고기 구워 먹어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삼천육백에 삼천삼백 나오는데 삼천오백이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여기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킹 사이즈 또는 퀸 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 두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힘은 없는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부부 욕실 보실게요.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 수건장, 세면대, 변기까지 좀 넉넉하게 그렇게 많이 작지 않은 크기 사이즈로 부부 욕실 시공해 놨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삼천칠백, 이천칠백 사이즈 나오고요. 일단 환기창 이렇게 좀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성인 자녀가 쓰셔도 충분히 공간이 좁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슈퍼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또는 붙박이장까지 놓으셔도 딱 맞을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이렇게 따로 공간 마련해 놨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세면대, 거울, 수건장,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복층 보러 가실게요. 네, 복층입니다. 복층은 이런 식으로 각이 좀 져져 있고요. 삼천육백에 사천팔백 정도 나옵니다. 당연히 여기 막힘이 없고, 저는 이쪽을 장을 이렇게 한쪽으로 쭉 짜가지고 짐이 많으면 여기 다 뭐 옷방이나 뭐 이런 식으로 좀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휴게 공간으로 뭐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던가 해서 뭐 놀이방 휴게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쪽 반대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 앞에까지가 오천이 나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천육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놀이방 만들어서 아이들 뛰어놀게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성인 자녀가 두 분이 사신다 그러면 여기는 진짜 휴게 공간 아니면 놀이 공간, 이렇게 원하시는 공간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자, 테라스 보러 가실게요. 자, 옥상 테라스입니다. 와, 너무 좋죠. 밑에 일 층 테라스보다 넓고 깁니다. 약간 전원주택에 온 느낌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찬가지로 여기까지가 여기 지금 현장이고 반대편은 옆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공사가 좀 덜 마무리가 된 거고요. 또 막아주신다고 합니다. 또 여기서도 뭐 고기 구워 먹고, 어차피 여기 막힘이 있으니까 어린이 풀장 꾸미셔서 다방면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친구들 불러서 고기 파티도 하고 싶네요. 자, 그럼 안으로 또 들어가실게요. 네, 집 잘 보셨나요? 간석동의 주택등기 총 열 세대 오 층까지 이루어진 현장이었습니다. 이 복층은 삼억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기준층인 쓰리룸의 화장실 두 개는 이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역세권, 학세권까지 갖춰져 있는 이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